오늘 설교 제목이 뭐죠? 다시 한번 시작. 예, 새 옷을 입자예요. 네. 어, 제가 그, 음, 원고대로 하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걸릴 테니까. 네. 어, 가을이 되면, 어, 가로수는 나뭇잎을 다 떨어뜨리고요. 앙상하게 가지만 남게 되죠. 예. 이, 이, 그리고, 예, 그, 사람들은 또 그나마도 그 나무마저도 가지마저도 다 잘라내버리고, 예, 줄기만 남겨두는 이런 일들이 이제 원둥치만 남겨두는 이런 일들이 있게 됩니다. 왜 그럴까? 예, 사람들이 뭐 저렇게 나 돈 들여서 힘들여서 지금 여기서도 이 사진을 보게 되면 말이죠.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중장비까지 동원해가지고 이렇게 나무를 잘라내고 있단 말씀이에요. 예. 그 뭐하러 굳이 저럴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 알고 보니까 이게, 예, 그 나무가 겨울에 얼지 않도록 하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쵸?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알 생각, 생각을 해보게 되었죠. 뭐냐 하면, 예. 여러분들이 이렇게 단풍잎을, 야, 멋있다. 참 단풍 좋다. 예, 이러죠. 예. 우리 집의 어른들도 단풍 구경하러 내려오려고 하시다가, 예, 계획이 틀어져가지고 못 내려오긴 하셨습니다만은, 예. 단풍 좋다 이거예요. 네. 그런데 실은 그 단풍이, 단풍에 담겨진 의미를 알면 결코 좋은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과학적으로 따져보면 결코 좋은 게 아니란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사람들도 계절이 변하는 걸 알잖아요. 그쵸? 나무들도 그걸 안다는 거죠. 계절이 변하는 걸 나무들도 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무 뿌리에서부터 겨울이 다가오게 되면 수분을 위로 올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을 나무 뿌리에만 그냥 가둬놓고 있을 뿐이지, 예, 줄기 위로, 어, 물을 올리지 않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나무에 물이 가득 차 있으면은 겨울에 얼어가지고 터져버리면은, 예, 서로 이제, 예, 이렇게 되니까 나무들이 겨울이 되면 수분을 올리지 않는데요. 그러면 가지 끝에 있는 나뭇잎들이 가장 먼저 피해를 보는 거예요. 왜? 수분이 공급이 안 되니까 말라 죽을 수밖에 없죠. 예, 사람도 밥을 안 먹으면 마르잖아요. 그렇잖아요. 예, 여러분들 사용하신 핸드폰도 배터리 충전이 안 돼 있으면은, 예, 나중에 그냥 스르르 꺼져버리고 말잖아요. 예, 이런 것처럼 나뭇잎도 수분이 올라오지 않으니까, 예, 바짝바짝 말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말라가는 그 모습이 뭐예요? 우리가 보기에 단풍으로 보이는 거예요. 야, 참 색깔 곱다. <laughs> 우리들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만 실은 나뭇잎의 입장에서는 지금 죽어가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몸부림치고 있는 거란 말씀이죠. 살기 위해서.
그렇게 하다가 이제 어느 순간에, 예, 더 이상 나뭇잎이 견딜 수 없게 되면 그때는 이제 나무 줄기에서 가지에서 나뭇잎이 스르르 떨어지죠. 그리고 떨어진 걸 가지고 우리 또 뭐라고 하죠? 낙엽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하, 낭만적으로 생각하면서 말이죠. 하, 우리 인생도 저렇게 낙엽 같은 거야. <laughs> 이러면서 말이죠. 예, 바람에 날리는 나뭇잎을 봐봐. 우리도 그런 거야. 뭐 이러면서, 예, 나름대로 막 이제 철학을 하고 막 이렇게 하지만, 예, 에, 사람들은 그렇게, 예, 나뭇잎이 죽어가는 모습을, 에, 볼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런데 왜 그러냐? 나무로서도 추운 겨울을 견뎌내기 위한 방법이라는 거죠. 예, 해서 그렇게 어, 겨울을 지낸 나무들은 새봄이 되면은 다시 또 그 이파리가 떨어졌던 그 자리에 새로운 잎을, 푸른 잎을 다시 한번 또 쫙 펼치면서 생명의 찬란함을 다시 한번 또 보여주고 있는 것이 이게 나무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고 난 뒤에 다시 또 이제 이 사진을 보니까 아, 그럴 수 있겠구나, 이해가 되는 거예요. 도리어 사람으로서 나무를 도와주는 거죠. 나무가 견, 건강하게 겨울을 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더란 말씀이에요. 예, 그렇게 하고 이제 이렇게 잘라놓게 되면, 예, 그 다음에 이제 다음 해가 되면 여기서 다시 또, 예, 가지가 나와가지고 그 가지에서 새 잎이 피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아, 포도나무가 그렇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포도나무는요, 어, 여러분들도 이제 뭐 포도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 많이 계시겠습니다만, 제가 한번 우리 교인 중에 에, 친정이, 예, 포도 농장을 하는 분이 계셔가지고 포도 중에는 송산 포도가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송산에 계신 분이었는데, 어, 이제 놀러 삼아서 이제 한번 가봤어요. 가봤더니 거기에 계신 이제 어른이 하시는 말씀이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포도는요, 에, 포도 열매가 맺히는 줄기는 묵은 줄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래요. 예. 다 올 봄에 새로 나온 줄기에서 포도 열매가 맺힙니다. 이러더라고요. 그리고 또, 예, 포도는, 예, 예, 이 껍질을 다 벗겨낸답니다. 가을이 되고서 추수가 끝나고 나면은 포도를 다 줄기를 다 잘라내고 난 뒤에, 가지를 다 잘라내고 난 뒤에 포도 껍질도 다 벗겨낸대요. 예. 그렇게 하면 포도 껍질도 새해가 되면은 새롭게 이제 껍질이, 예, 생겨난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포도 껍질을 벗기는 이유는 겨울 내내 기생충이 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예. 그러면 이제 새봄이 되면은 그 묵은 원 줄기에 있던 줄기에서 새롭게 가지가 쫙 뻗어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가지가 쫙 뻗어나오면서 거기에 새롭게 잎이 피고, 그 다음에 그 사이사이에 이제 포도송이가 새롭게 주렁주렁 열리게 되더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걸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잘라내는 것이 겨울을 건강하게 날 수 있는 방법이다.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었는데요. 네. 나무들이 그렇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해서 이 나, 나무들이 새봄이 돼가지고 새롭게 열매를 이제 쫙 이제 잎을 내고 생명을 내게 되면, 예, 우리들은 야, 참 훌륭하구나, 멋이 있구나, 이렇게 우리들은 또 이제 보게 되는 것이죠. 아, 이것을 우리들은요, 나무가 새 옷을 갈아입는다, 이렇게 표현을 해도 무방할 것 같아요. 오늘 설교 제목이 뭐죠? 새 옷을 입자라고 하는 것이니까, 예, 설교 제목, 설교 방향에 맞추어서, 아, 나무가 그렇게 가을이 되면은 단풍이 들고 겨울이 되면 나무잎을 다 떨어뜨리고 가지를 잘라냈다가 새롭게 봄이 되면 새롭게 줄기가 나오면서, 어, 이것을, 아, 이 과정을 우리가 나무가 새 옷을 입는 과정이다라고 표현을 해도 무방할 것 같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람도 마찬가지로요, 계절이 바뀌어가지고 옷장에 놔두었던, 예, 지난 계절이 끝나면서 깨끗하게 이제 세탁해가지고 옷장에 비닐 딱 커버 씌워가지고 보관해놨던 그 옷을 새롭게 계절이 바뀌어가지고 꺼내가지고 입을 때에 어떠세요? 상쾌하잖아요. 네, 저같이 살이 찌는 사람은 두렵죠. 작년에 입었던 옷이 올해 맞을까? <laughs> 이러한 두근반 세근반 하는 마음으로 옷을 꺼내 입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새 옷을 입는다고 하는 것은 참 기분 좋은 일인 것 같아요. 네, 더군다나, 예, 기분이다. 예, 올해 새 옷 한번 사 입자 하고서 매장 가가지고 새 옷을 사가지고 입고 나오게 되면 그때는 더 상쾌한 기분이 들지 않겠어요? 왜 그래요? 예, 새 것이니까. 예, 묵은 것이 아니고 새 것이니까. 아, 참 좋더란 말씀이에요. 예, 김치도 그렇잖아요. 예, 겉절이 하는 게, 예, 묵은지보다는, 쉬어 터진 묵은지보다는 그래도 새롭게 겉절이 하는 게 더 맛이 있고, 물론 뭐 취향에 따라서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우리들은 은연중에 새로운 것에 대하여서 더 즐거움을 느끼고 흥미를 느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시혜가 저 뒤에 있습니다만은, 예, 어저께 얘네들한테 이제 집사람이 전화를 해가지고 책 있어? 했더니 다 봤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집에 있는 거 새 책, 이제 자기네들이 읽지 않은 책, 우리들한테는 헌책이지만 얘네들한테는 새롭게 접하는 책, 그걸 갖다 줬더니면서 그거 그거 막 이렇게 열심히 보고 이렇게 했던 모양이에요. 예. 사람들은 이렇게 늘 새로운 것을 즐거워하고 흥미를 가지는 것이 사람의 마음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한 번 더 읽어보면은요, 오늘 본문에서도 바로 그렇게 마치 새 옷을 입는 것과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구절이 오늘 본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한번 오늘 본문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를 한 번 더 또박또박 정독해 보도록 할게요. 일 절 말씀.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무슨 뜻이냐면은요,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향하여서 선포하라는 거예요. 이사야에게 하시는 말씀이, 이사야야, 너 가서 나의 백성들에게 선포해라. 어, 하나님 뭘 선포할까요? 어, 내 백성들이 지금까지 마귀의 권세에 눌려 있었던, 그래서 마귀의 궤계로 말미암아서 괴롭힘을 당하고 있었던, 그래서 늘 한탄하고 눈물을 흘리며 한심, 한숨 지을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불쌍하고 처량한 처지였었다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깨달아 알도록 이야기해 주어라. 어떻게 해요? 너희들을 지배하고 있었던 영은 마귀였다. 내가 아니라 너희들은 마귀의 다스림을 받고 있었다. 그래서 너희들은 지금까지 죽어라 죽어라 고생을 하면서도 불구하고 그것이 고생인 줄 모르고 그냥 원래 그냥 그렇게 사는 것이려니, 원래 내 인생이 내 팔자가 그런 것이려니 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그 사람들로 하여 내 백성들로 하여금 깨달아 알도록 하라. 어, 그래요 하나님? 그러면 그 사람들이 그 사실을 알고 난 뒤엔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얼마나 가슴 아파하겠어요? 어리석게 지내왔던 날들에 대해서 얼마나 후회하겠습니까? 이사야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그들을 위로해 줄 것이다. 어떻게 위로하시겠다는 거예요? 삼 절 말씀이 있죠. 한 번 더 삼 절 말씀 합독해 보도록 합니다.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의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대신하도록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슬픔을 대신하고 한숨을 대신하고 탄식을 대신하고 괴로움을 대신해서 지금까지 지내오던 그 모든 옷들을 헌옷, 낡은 옷, 오래된 옷, 불편한 옷들을 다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새 옷을 입도록 해주겠다라고 말씀하신 분이 하나님이란 말씀이죠. 할렐루야.
우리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이 새 옷의 은혜가, 새 옷의 능력이 이미 임하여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바로 이사야에게 선포하라고 하셨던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이루어주셨단 말씀이에요. 어떻게 해요? 참 사람으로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써 그 일이 우리들에게 이루어졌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우리들이 그 사실에 대해서 믿거나 말거나 이것이죠. 우리는 지금까지 가난하게 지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난하다라고 하는 것이 물론 돈이 없어서 가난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예, 에휴, 내 팔자야, 뭐 내 신사가 뭐 그렇지 뭐 라고 생각하면서 자포자기하면서 살아가는 그 자체가 이미 가난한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 자신을 사랑할 줄 모르는 사람이야말로 진정으로 가난한 사람이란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내게 온갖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광야 백성들이 아침에 일어나면은 광야에 만나가 떨어져 있고 므리바 반석에 물이 자기들을 따라다니면서 날마다 생수를 내어주고 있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우리들을 지켜주고 돌봐주고 있고 병들어 죽은 사람이 없고 옷이 헤어져서 진 사람이 없고 나이 많아 늙어 죽은 사람이 없는 이러한 기적과도 같은 삶을 살아가는 광야 백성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은 여전히 가난한 사람들이었어요. 왜? 이것들에 대해서 깨달아 알지를 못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 사람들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느니 도리어 애굽으로 돌아가자 라고 이야기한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었단 말씀이죠. 내게 주어져 있는 은혜와 은총과 이 무한한 능력의 삶을 미처 깨닫지 못하다 보니까 아이고 내가 이렇게 살아서 뭐하겠노? 무슨 소리예요? 도리어 그들의 어리석음의 결과이다라고 한 사실이죠. 우리들이 그렇게 가난하게 살아왔단 말씀이에요. 우리들이 지금까지 그렇게 힘들게 살아왔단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온갖 은혜와 능력을 베풀어주고 기적을 베풀어 주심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대해서 감사할 줄 모른 채 도리어 내게 없다라고 여겨지는, 내게 없다라고 착각되어지는, 왜, 왜 착각합니까? 마귀의 권세에 눌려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마귀가 우리들을 조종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서 눈을 닫게 만들고 마귀에 대해서 눈을 열도록 만들어버리니까 우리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는 미처 생각도 못하고 마귀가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대로 그냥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그것도 없구나, 아이고 내 팔자가 그렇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도록 만들어버린 것이 이게 마귀의 기가 막힌 속임수고 우리들은 바로 그 속임수에 속아서 지금까지 살아왔더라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은 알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들의 마음속에는 당연히 상처가 많습니다.
저 사람은 대체 무슨 복을 타고나서 저렇게 다닐까라고 하는 부러움이 있죠. 그러면 그 부러움은 고스란히 내게 상처가 되는 것입니다. 제가 하루는 버스를 타고 있는데 만원 버스를 타고서, 예, 그렇다고 해서 버스비 만 원 내는 버스가 아니에요. 예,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만원 버스예요. 예, 이 손잡이를 잡지 않아도 몸이 흔들리질 않아요. 그냥 가만히 서 있어요. 예. 손잡이를 잡지 않아도 넘어지지 않아요. 옆에 있는 사람들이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예. 이게 만원 버스죠. 예. 만원 버스를 타고서 막 끙끙대고 있는데 이렇게 차창 밖으로 이렇게 내려다 보니까 우리 어머니 나이 또래 여인이 우리 어머니보다도 훨씬 더 못생긴 사람인데, 예, 우리 어머니 예쁘잖아요. 그죠? 대답들이 없으시네. 이릅니다, 우리 어머니한테. <laughs> 예, 어머니보다 훨씬 못생긴 여자가, 예, 아주 근사한 자동차를 운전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아이고, 참, 저 여자는 무슨 복이 있어서 <laughs> 우리 어머니보다 훨씬 못생겼구만. <laughs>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이게 뭐예요? 이게 바로 부러움이란 것이죠. 이게 부러움이에요. 그 사람을 향한 부러움이에요. 내 처지에 대한 한탄인 거죠. 예. 나는 이렇게 만원 버스에 시달려가지고 말이야 끙끙대고 있는 중인데 저 여자는 대체 무슨 팔자가 좋아서 저렇게 저렇게 좋은 차를 타고서 혼자서 저러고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드니까 너무너무 부러운 거예요. 이게 마음의 상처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저만 그렇겠습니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누군가를 바라보면서 아이고 대체 저 옆에 내는 대체 무슨 <laughs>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한두 번 해봤을 거 아니겠어요? 야, 대체 저 인간은 대체 무슨 일로 저렇게, 아, 요즘 말로 뭐라고 해요? 금수저. 야, 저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입에 금수저를 물고 태어나가지고 저렇게 떵떵거리면서 살고, 나는 아우, 이 흙수저 중에서도 상흑수저 겨우 모래수저 하나 이게 물고서 말이야 이렇게 아둥바둥하고 있으니, 이런 생각들 다 하게 된단 말씀이죠. 특히 요즘같이 먹고 살기 힘들고 취직하기 힘든 요즘 세상에 젊은 사람들이 얼마든지 그렇게 마음의 상처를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요즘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아이고 나 같은 인생이라고 하는 자괴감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예, 그런 자괴감에 빠지다 보면은 더러 어떤 사람들은 아파트 옥상에 올라가기도 하는 거죠. 예, 이런 인생 살아서 뭐 하겠노 하면서 말이죠. 예, 그런데 또 어떤 사람들은 정반대로 나는 아닌 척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죠. 대부분의 경우가 그렇습니다. 대부분의 경우가 나는 상처받지 않은 척, 나는 가난하지 않은 척, 나는 외롭지 않은 척, 나는 슬프지 않은 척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아닌 척을 하려고 하니 어떻게 돼요? 아닌 것처럼 살아야죠. 그러니까 옷을 사 입어도 내 형편에 겨우 사 입을 옷, 사 입을 만한 옷은 삼만 원짜리 옷이 내 형편에 딱 적당한데도 불구하고 삼십만 원, 육십만 원, 팔십만 원짜리 옷을 사 입어야 되는 거예요. 왜? 난 가난하지 않은 척을 해야 되니까.
나는 슬프지 않은 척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사람들 앞에서 도리어 더 크게 웃고 사람들 앞에서 더 화려하게 지내고 사람들 앞에서 더 당당하게 지내는 거죠. 주 지갑에 돈도 없으면서도 불구하고 친구들 데리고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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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근사하게 돈 많이 나오는 식당에 데려가가지고서 다 먹어 다 먹어 마음껏 먹어 내가 알아서 다 해줄게 가지고 뭐 하면서 컬컬컬 웃으면서 호탕한 척하지만 그 사람의 속마음은 아이고 이번 달 말에 카드 명세서 나오면 그걸 어떻게 받아낼까 이런 거 걱정하면서도 불구하고 친구들 앞에서는 호탕하게 웃는 거예요. 아무렇지도 않은 척, 이런 거나 별거 아니야, 어, 난 항상 즐거워, 이런 척하느라고 말씀입니다. 기독교인들은 어때요? 우리 신앙인들은 어때요? 일주일 내내, 아니 교회 오는 그 순간조차도 사람하고 옆에 있는 사람하고 싸우고서 집에 교회 왔으면서도 불구하고 아이고 집사님 하하, 잘 지냈어요 하하하하. 왜 웃으세요? 양심에 찔리심이 있으신가요? 가슴에 뭔가 팍 하고 박히시나요? 우리도 그렇게 그런 척하면서 살아왔단 말씀이에요. 내 마음에 가난하고 찌들고 슬프고 괴로운 것들은 다 감추어놓고 사람들 앞에 보일 때에는 아닌 척하면서, 여러분 제가 언제 목욕했을 것 같으세요? 예. 그래도 겉으로는 깨끗한 척하고 있잖아요. 우리들은 예, 이러한 자괴감에 빠지면서 예, 방어 기제를 발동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거예요. 예, 어느 누구도 나의 슬프고 괴롭고 처량하고 쓸쓸한 내 본 모습을 사람들 앞에 보여주기는 싫어해요. 네, 그러니 에, 어느 저기 전도 어, 하, 하, 간증 집회 많이 다니시는 어느 장로님이 그 말씀을 하셨어요. 교회 안에서 내 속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사람 두 사람만 있어도 그 사람은 교회를 옮기지 않습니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예. 그 말은요, 다르게 표현을 하면은 그만큼 교회 안에서조차도 아닌 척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기독교인들의 현실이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해서 사람들은 야, 참 저 사람이 저렇게 돈이 많구나, 저 사람은 저렇게 사는 게 즐겁구나, 저 사람은 저렇게 열심히 기도를 하고 신앙생활을 저렇게 뜨겁게 하고 있구나, 참 부럽구나 라고 하는 말을 듣고 싶은 것이 사람들의, 가난한 사람들의 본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서 집에 돌아와가지고서는 혼자 방 안에 있을 때에는 모든 것이 다 허물어져 버리고 마는 거죠. 마치 여인들이 집에 와가지고 변장수를 싹 다 걷어내고 참모습, 본 모습을 드러내고 살아가는 것처럼 말이죠. 예, 그렇게 자기 집에 들어오게 되면은 자기의 본 모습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 교회에서는 천하에 없는 천사 같은 엄마인데 집에 오자마자 야! 이봐! 진짜 야! 야! 한자 끼면은 아이들은 뭐라고 해요? 엄마 우리 교회 가서 살아요. 왜? 엄마는 집에 있는 것보다 교회에 있는 게 천사 같아서 너무너무 좋아요. 왜 그래요? 아닌 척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의 모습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들은 어째서 이렇게, 예, 또다시 집에 와서 아이고 내가 대체 뭐라고 어, 이러면서 스스로를 한탄하고 탄식하면서 또다시 자신에게 상처를 주는, 예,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인데 왜 그래요? 그것이 다 따라합시다. 마귀의 장난 시작. 마귀의 속임수 시작. 우리들이 그렇게 맞아 마귀에게 바보처럼 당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오늘 이사야 육십일 장에서 우리들에게 하신 말씀이 그것에 대해서 깨달아 알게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바로 그 사실에 대해서 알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네. 지금까지는 남들 앞에서 안 그런 척하면서 살면서도 왜 그런지도 모르고 살아왔지만 이제 우리들은 알 수 있겠다는 거예요. 아, 이게 마귀의 장난이었구나. 아, 이게 마귀의 속임수였구나. 우리들로 하여금 아닌 척하도록 하는 것이 마귀가 우리들을 그렇게 어, 유혹해서 우리가 속아 넘어간 것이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우리들의 참모습을 볼 수 있게 해주시고 이제 더 이상은 그런 괴로움에 사로잡히지 않아도 좋다고. 왜? 내가 대신해줄 거니까. 내가 너희들의 슬픔을 대신해주고 너희들의 탄식을 대신해주고 너희들의 괴로움을 대신해줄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이 오늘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 삼 절까지 본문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들이 아하 그런 것이었구나 라고 깨달을 수 있도록 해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게 되면 그 사람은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새로운 인생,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우리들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 깨달음이 우리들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깨달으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이죠. 결국 우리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 신앙생활의 출발점이에요. 마치 매장에서 새 옷을 사 입고 난 뒤에 그 옷을 그대로 거기다 걸어두고 나오거나 아니면 새 옷을 가방에 넣어서 나오지 않죠. 예, 대부분의 경우는 새 옷을 사 입었으면은 그 옷을 입고 나오죠. 헌 옷은 가방에다 집어넣고 새 옷을 입고 나온단 말씀이에요. 예, 왜 그 새 옷 입은 기분이죠. 안 그래요? 매장에서 딱 새 옷 딱 입고서 말이죠. 어떤 사람들은 일부러 그 뭐예요? 라벨도 안 떼고 그냥 나오잖아요. 예. 저희 어렸을 때에 유행이 그거였어요. 라벨 안 떼는 것이 우리들의, 우리 어렸을 때 유행이었었어요. 그래가지고 사람들 말에 다니다 보면 라벨 그대로 주렁주렁 달고 다니고 막 이렇게 하는 그런 일들도 있었는데, 예, 새 옷이다 이걸 자랑하고 싶은 거였었겠죠. 그런 것처럼 우리들 마찬가지로 지금까지 마귀에게 속아서 마귀의 종노릇하면서 살던 내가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은혜로 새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면 새 사람다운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거하고 새 사람이 되는 이, 이것에 대해서 깨달아 아는 것, 아는 거하고는 별개의 문제거든요.
해서 우리들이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서 예수 믿는 사람이 되었고, 이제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살다 보니까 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하시는 기쁘고 복된 삶의 모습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게 됐으면은 이제부터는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이죠. 그게 바로 거듭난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성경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잠언서 이십육 장 십일 절 말씀이에요. 구약성경 구백사십 쪽. 구약성경 구백사십 쪽 잠언서 이십육 장 십일 절 말씀. 구약성경 구백사십 쪽 잠언서 이십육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죠? 합독합니다. 예, 십일 절 말씀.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아멘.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처럼 미련한 사람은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잘 들어보세요. 우리들이 이제 예수 믿는 사람이 됐습니다. 그러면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예수 믿는 사람다운 삶을 살아야지, 예수 믿는다 하면서도 불구하고 예수 믿기 이전의 삶을 여전히 살아간다고 한다면 그 사람이야말로 미련한 사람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요? 토했어요. 개가 토해냈어요. 그럼 그 토해낸 것은 오물이잖아요. 오물인데도 불구하고 개들은 그 오물을 그냥 먹어요. 왜? 그게 더러운 줄 모르기 때문에 더러 먹는 거예요. 우리들은 얼마나 지저분한지를 알고 있으니까 어우 저걸 왜 먹으려고 그래? 이렇게 하지만은 개들은 미련해서 모른단 말이에요. 그게 지저분한 건지 깨끗한 건지 먹을 만한 건지 먹으면 안 되는 건지를 모르기 때문에 도로 먹는단 말이에요. 이게 개란 말씀이죠. 왜? 미련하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 믿는 사람들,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아노라라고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기 이전에 행하던 행동들을 하나님을 믿습니다라고 해놓고서 또다시 행하게 되면 그것이야말로 미련한 사람이 아니냐라고 하는 것이죠. 이 말씀은요, 미련한 사람들을 비난하고 손가락질하고 욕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로 하여금 예전에 그 불행했던 삶들을 청산하고 하나님과 함께 복된 삶을 살아가도록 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간절한 권면의 말씀이에요. 간곡한 가르침이다라고 하는 거죠. 마치 부모가 자식을 향하여서 혼나, 때릴 거야, 맞을 거야 라고 하는 그 마음과도 같은 거죠. 부모는 아이를 때리고 싶은 마음이 없기 때문에 그냥 회초리만 들고서 으름장만 놓는 것이죠. 예, 아이들은 그것을 가지고 야, 우리 아버지 너무 무서운데, 우리 엄마 너무 못됐는데 라고 생각하는지 모르지만 부모의 마음은 그게 아니잖아요. 이 아이를 향한 안타까운 마음에, 이 아이를 향한 긍휼의 마음으로 인하여서 차마 때리진 못하고 그렇다고 해서 하는 행동 그냥 내버려둘 수 없으니까 으름장을 놓는 거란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잠언 이십육 장 십일 절에서 말씀을 하신 것은 우리들을 손가락질하고 비난하고 에라 나쁜 녀석아 못된 녀석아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제발 그리하지 말아라. 제발 그리하지 말아라. 어리석은 삶으로 돌아가지 말아라. 미련한 삶을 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복된 삶을 살도록 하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불행한 삶을 청산하고 하나님과 함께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시는 마음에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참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시고 참 사람의 몸으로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이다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에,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신 어느 분이 에, 신앙 하나님이 어디서? 라고 말을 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우리들이 한 번씩 듣고 있지만은, 예, 그게 왜 그러냐 하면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평상시에 있기 때문에 어떤 예, 특정한 시간, 어떤 특정한 상황 속에서 이제 그런 말이 불쑥 나오게 되는 것이지만요. 예, 이런 것처럼 신앙생활과 사회생활, 일반 생활을 서로 분리시켜서 생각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지만 결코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교회 안에만 계신 하나님이 아니고요. 우리가 잠잘 때에도, 우리가 누워있을 때에도, 우리가 누군가 이야기하고 있을 때에도 항상 하나님은 우리들과 함께 계신 하나님이란 말씀이에요. 해서 우리들의 삶 속에서 늘 하나님을 향하여서, 예, 교회 안에 있든 교회 바깥에 있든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러한 삶을 살면서 하나님과 더불어서 동행하는, 함, 함께하는 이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귀에게 속아서 마귀가 원하는 대로 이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언제든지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삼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대림절 셋째 주를 우리들은 지내고 있습니다. 마리아가 처녀의 몸으로서 성령에 의해서 잉태하게 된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능력으로 마리아를 복되게 해주려고 한 것이지 결코 마리아를 괴롭히려고 한 것이 아닙니다. 마리아가 만약에 어이구 내가 처녀인데 내가 임신을 했어. 아이고 동네 부끄러워라. 내가 죽을지도 몰라. 그렇다면 수체 내가 이 아기를 뱃속의 아기를 지워버려야지 라고 만약에 생각을 했다고 한다면 그것은 결코 마리아가 복된 인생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 우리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하시는 은혜를 따라서 하나님의 신앙의 영적인 새 옷을 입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새 사람으로 우리가 거듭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영화롭게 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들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